안녕하세요, 타크입니다.
왜?
제가 오늘 할 거는 모드 쇼케이스가 아니라 바로 이 뭐였죠?
나 거기로 갈래.
야생 서바이벌입니다.
야, 빨리 틀어줘.
아, 잘못해서 상자 부셨네요. 지우개검이에요. 제가 검 추가했는데 활 모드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데요. 제가 저번 타임에 다이아를 10개 캤죠?
예.
꽤 많이 캤죠?
야, 이거 엄청 어이없는 PC방, 엄마 몰래 PC방 가.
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치킨!
얘네 치킨 맛없어.
네, 지금 활을 다시 캘게요, 활. 칼은 되는데 활은 대충 안 되고요. 활은 이렇게 했는데 파이어 활이 제일 만들기 쉬워요.
천국을 찾아서 이거. 봐봐, 천국을 찾아서 신전으로
근데 거미줄 찾아야 되는데
여긴 양이 있었네?
텔레포트는 에메랄드 필요하고 에메랄드 거미 떠주고 얼음은 솔직히 없으니까 뽑을게요.
아, 그때 눈 찾은 데다가.
미션은 활 하나 만들기. 활 하나 만들기.
싫어.
능력 활 하나 만들기인데요. 거미줄 찾아야 돼요.
거미줄을 찾아.
다이아 10개가 또 뭐 하는 게 낫냐?
다이아 10개 있으면 뭐하노? 만들 재료가 있어야지.
많아. 나무 갖고 또 캐면 돼.
안 가냐지.
안 와요.
왜요?
차가 안 와요.
안 와요. 없어요. 야, 이거 봐봐. 대박이야.
언제까지 그렇게 춤을 추게 할 거야? 지금 정한다. 가위가위보. 아예 기록이 새록새록 나네. 기억이 새록새록.
안 돼. 안 돼.
기억이 새록새록.
물에 빠지기.
기억이 새록새록.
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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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록.
석탄도 살짝 캐볼게요.
아파도 참아야 하느니라.
안 돼.
야?
튕겼다.
망했다.
튕겼다. 모두 하나 빼야 되나 보다.
안 돼요.
이거 빼. RPG 빼. 재미없어. 이제 나머지는 다 필요한 거. 아, 저거 미션 하나 해놓은 거 있죠?
야.
다이아 숨겨놨는데요. 그걸 한번 찾아가 볼게요. 좌표 있고. 이건 좌표 시험인데 제가 좌표를 처음 해봐서 한번 해볼게요.
야.
마이너스 5, 6에 Y 6, 6, Z 마이너스 10, 116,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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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점프면 신성이야, 봐봐.
5, 6, 5, 6, 6 들어가고,
야, 안 돼. 물이 서서 다행이야.
5, 6, 오케이, 5, 5, 6, 마이너스 114?
Y 666을 맞추고 살짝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내 이름은 네.
이미 문 앞인데요? 오, 6을 맞춰라. 이쪽이다.
이 제작자 정말 강적이에요. 얼음 부셨는데 물이 안 나와.
됐다.
이 제작자 너무
찾았다!
정말 잘하네.
찾았다! 좌표 보기 미션 성공!
야, 신전 바로 왔어. 어? 그거 있잖아.
네, 이게 바로 좌표 찾기 시험이었어요, 좌표. 이제 다이아가 12개 있는데 뭐하죠? 아, 조각대 어디 갔어? 아, 이거. 조각대 어디 갔죠? 저걸 만들었으니까 하나 뽑을게요. 생겼어요. 여기에 집터를 지을까요? 상자 2개 하나 더. 아, 활. 다이아 좀 넣어놓자. 물양동이 하나면 돼. 나무를 살짝 캐야겠다. 주변 갖고 있고. 아, 나무가 없네.
어디 있어?
아, 나무가 없다.
너 나랑 만날래?
아니요. 아카시아 나무 캘까? 참나무 오로. 아카시아 나무 캐. 아, 아, 나 바보다. 지우개 건가 딱 캐면 되는 걸 왜 굳이 도끼를 만들었지? 괜찮아. 철은 어차피 널렸어. 도끼는 뭐 나 누구 쓰라고 하고 철도 지금 옷이 하나도 없죠. 나무도 일단 캘게요. 마크의 기본이 나무 캐기. 제가 지금 조회수가 60 정도 되는데 꽤 많아요. 지금 몬스터 안 나오게 해서 지금은 괜찮은데 다음 회차부터 몬스터 나오게 할 거예요. 거미줄이 필요해서 활 정도 만들긴 다음 미션으로 하고 나무도 조금 이 정도면 되겠죠? 이제 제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을 어떻게 지을지가 문제네요.
나무도 많이 캤다, 이제. 대충 여기 놔둘까? 대충 돌 없나? 자연동굴 탐사해서 돌이 없네. 돌 좀 살짝 캐올게요. 구운 돌 갖다 대충 균형이나 맞춰놓고 뭐. 그냥 대충 균형이나 맞춰놓을게요. 아, 이거 화염검을 저가 텔포트 검은 아니고 화염검 어딨어? 이건 지우개고. 밀치기가 눈이 파이어가 지금 저게 뭐야? 파이어가 필요한데 파이어검을 저가 갖고 싶거든요. 파이어검은 라이터도 필요한데 라이터 한 개로 하나 바꿀게요. 대충 놔두자. 계속 개와. 왜 지금 계속 내려가냐고요? 아, 또 튕겼어. 옴투가 때문에 그런가? 왜 자꾸, 안녕하세요. 왜 자꾸 모두가 튕기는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